여기는 작년 가을에 배추를 늦게 심었다가 한쪽에는 조금 공간이 남아서 적갓하고 청갓을 심었습니다. 근데 김장 담을 때 가을에 제 오려서 쓰고 지금 작은 거를 남겨놨는데 날씨가 따뜻하니까 겨울에 눈보라가 몰아치고 날씨가 추워도 이렇게 살아서 조금씩 크고 있습니다. 봄에 한 삼월 달쯤 한 중순 되면 요 적갓하고 이 청갓이 잘 크게 되면 이걸 잘라서 김치를 담아 먹으면 굉장히 맛이 좋은데요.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시금치를 뿌려 놨었는데 별로 가꾸지 않고 그냥 풀이 있고 그러니까 다 죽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두 번 뜯어 먹을 정도의 시금치는 이렇게 살아서 겨울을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시금치가 뜯어서 해 먹게 되면 굉장히 달고 맛이 있는데 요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요 속고개는 파릇파릇하게 지금 조금씩 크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머지않아 삼월 달에 되면 이제 이런 작물들도 더 잘 크게 되고 또 농사가 이제 시작되어 가지고 저 밑에 고추도 심고 또 참깨도 심고 여러 가지 농작물을 심겠습니다. 이쪽에는 쪽파씨가 좀 남아서 쪽파를 늦게서 심었더니 그렇게 썩 좋지는 않고 그냥 가늘게 뿌리가 생겨 가지고 이제 좀 날씨가 따뜻하니까 지금 새싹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일부 좀 풀만 매주게 되면 종자로도 조금 쓸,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이게 구월 한 십일경에 심으면 굉장히 튼튼하고 뿌리도 굵고 좋은데 여기는 좀 늦게 심고 거름기도 많지 않은 땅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상태는 좋은 편은 아닙니다.
오늘은 제가 밭에 왔다가 갓하고 쪽파하고 시금치가 추운 겨울인데도 좀 파랗게 크고 있어서 여러분께 잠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